안녕하세요, 동지입니다. 오늘 또 이제 2월 첫 주차 예산을 짜주려고 이렇게 왔어요. 먼저 예산을 짜기 전에 제가 속지를 오홍마켓에서 좀 시켰거든요. 저번에 시켰는데 좀 더 필요해서 여기에 넣어주려고 시킨 속지를 먼저 넣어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살짝 뜯어서 봤거든요. 너무 예뻐요. 정말. 그리고 이렇게 saving board도 이렇게 서비스로 주시고, 자, 보면은 이 소설이 우리 고양이한테 목돈 들어갈 때 넣을 그런 비용이고요. 되게 이중 코팅이 됐는지 되게 짱짱합니다. 소설이, 그리고 기부금을 좀 모아서 이렇게 많이 기부를 하고 싶을 때 해주려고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명절 때 이제 제가 나이가 좀 있으니까 이제 조카들 명절 용돈을 주려고 이번에는 여기서 안 빼고 그냥 주겠지만은 이거는 다음부터는 쓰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벤트, 이거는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를 할 때 모아주려고 이렇게 한 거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유튜브가 있는데 이거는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 할 때가 아니라 제가 유튜브 장비 같은 거 좀 구매할 때 그러려고 이렇게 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벤트, 또 데이트, 남편이랑 데이트할 때 쓸 돈을 모아주려고, 그 다음에 배움비, 제가 뭔가를 배우고 싶을 때 배움비를 이렇게 써주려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꽂아줄게요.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6, 7, 42? 맞나? <laughs> 제가 수학이 약해요. 잠시만요. <laughs> 이거를 <laughs> 두들기고 있다는 게 너무 쪽팔린다. 6, 7, 42. 예. 42면은 6, 7, 42. 여기 10,000원씩 모으면은 42만 원이고, 5,000원씩 모을게요. 그러면은 21만 원이 되겠죠? 그걸로 구독자 이벤트를 할 생각입니다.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이렇게 적어두겠습니다. 다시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웠다가. 자, 그리고 잠시만 마실게요. 그러면 이제 예산을 짜줘야 하는데 총 돈이 얼마가 있는지 몽땅 꺼내보겠습니다. 없나? 탕탕탕. <laughs> 괜히 이거 금고 잘 보여드리려다가. 자, 이거랑 이게 20만 원은 원래 있던 돈이거든요. 거기 이거는 빼줘도 될 것 같아요. 자, 돈을 세볼게요. 제가 20만 원을 뽑아가지고 2,700원? 2,700원을 썼거든요. 그리고 5,000원짜리로 좀 바꾸고 그랬는데 그런 것들을 다 한번 합쳐보겠습니다. 자, 5, 6, 7, 8, 9, 10, 11, 11, 12, 13, 13,000원, 13,000원 더하기 하나, 둘, 셋, 넷. 2만원 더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23만원.
23만 원. 26만 3천 원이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부터 조금 다르게 할 게 있어요. 예산을 미리 좀 어디다가 돈을 써야 할지 그런 거를 좀 적어왔습니다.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살 것들을 적어왔거든요. 계란이랑 참깨, 우유, 라면, 매실청, 스테비아 커피, 카무트쌀, 구운 달걀, 닭양쌈, 그리고 생필품 몇 개랑 소설이한테 들어갈 것, 그리고 미용 이렇게 했는데요. 이거를 다 사지는 않을 것 같고 꼭 이번 주에 사야겠다 싶은 것들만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계란은 사야 돼요. 계란, 라면. 매실청은 남편이 좀 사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매실청은 또 사야 될 것 같고, 스테비아 커피, 카무트쌀은 당장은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구운 달걀은 다음 주에 사도 될 것 같고, 닭양쌈, 그다음에 생필품, 남편 운동화가 떨어져서 운동화를 꼭 사야 돼요. 그다음에 혈당 검사지도 사야 하고요. 그다음에 소설이 습기 제거제, 패캠은 지금 당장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좀 멀리 나갈 때 다음 주 그쯤에 사도 될 것 같아서, 미용도 크림 아직 있으니까. 이게 제가 옛날에 쓰던 크림인데 이게 갑자기 생각이 나서 사고 싶어져가지고. 자, 그러면은 예산, 총 예산 26만 3천 원에서 총 예산 26만 3천 원에서 이거를 다 얼마를 이렇게 예산에 넣어줘야 될지 더해볼게요. 계란, 라면, 매실청, 스테비아 커피, 닭양쌈 15,000원으로 할게요. 59,000원, 6만 원이 필요하고요. 생필품, 운동화, 생필에 42,000원이 필요하고요. 습기 제거제, 소서리에 13,000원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6만원 더하기 42,000원 더하기 13,000원. 예, 11만 5천 원은 필수로 남겨야 된다는 얘기죠. 11만 5천 원. 예.
이렇게 그러면은 일단 마트 6만 원. 아니다, 저축 먼저 해줄게요. 언제나처럼. 선저축을 안 하면은 돈이 안 남아요. 선저축을 이번에는 8만 원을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만 원을 선저축을 해줄게요. 이번에 새로 바인더가 생겼으니까 거기도 좀 넣어보고, 아, 근데 아직 그 saving board 판을 못 만들어서, 그러면은 일단 saving board 판이 있는 여기 이벤트 항목에, 구독자 이벤트 항목에 색칠을 해줄게요. 너무 색칠이 이상한데? <laughs> 약간 좀 여우 모양으로 이렇게 색칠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10,000원을 드디어 저도 이걸 해보는군요. 이렇게 말리는 거. 10,000원을 이벤트에 넣겠습니다. 다음에 자비출판에 10,000원을 넣고요. 앞으로는 저축을 그냥 몽땅 저축이라고 이렇게 퉁쳐서 넣을까 봐요. 이렇게 너무 세부적으로 이렇게 해서 하니까 나중에 기억하기도 어렵고. 아, 이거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로 <laughs> 적어놨네. 아, 뭐야, 나 진짜 바본가 봐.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가 아니라 유튜브 장비라고 적어야겠다. 장비.
장비 30만 원으로 뭐 살 수 있는 게 있나? 생각난 김에 10,000원을 해주겠습니다. 제가 8만 원을 저축해주고 있죠. 저축할 항목이 많아져서 다 통틀어서 이렇게 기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배움비, 지금 배우고 싶은 건 없고, 데이트 비용 이것도 다 그게 없어갖고 지금. 비상금에 필요한가? 비상금은 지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저축을 또 해주겠습니다. 남편 생일 저축 해주고요. 잘못 적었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K인 줄 알고 잘못 적었네요. 이렇게 하고, 다음에 휴가저축 제가 좋아하죠. 휴가저축을 10,000원 해주겠습니다. 아, 저축할 돈이 많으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휴가를 어디로 갈지는 모르지만 10,000원을 해주고요. 소액을 조금 조금씩 막 저축을 하는 게 이게 얼마나 재밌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다음에 성탄, wishlist, 친정 시댁 한번, wishlist, 행운저축을 오랜만에 해주려고 했는데 5만원권밖에 없네요. 10,000원짜리를 다 채웠네요. 5만원이 안 되는데 8만원이죠, 지금. 2만원 더해서 10만원을 저축해줄게요.
10만 원. 이렇게 10만 원 저축했는데 왜 이렇게 되게 많이 저축한 것 같지? 그렇게 너무 큰 금액이긴 한데 뭔가 그거보다 더 많이 저축을 해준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면은 저축에 10만 원을 적고 예산 짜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31일이죠? 저축 10만 원 해줬고요. 자, 그러면은 생활비를 해볼게요. 마트에 얼마 필요하냐? 마트에 6만 원 필요하죠? 마트에 6만 원 넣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트에 6만 원 넣어주고요. 외식 비용을 이번에 좀 쓸 거예요. 근데 돈이 모자랄 것 같은데? 외식 비용을 헉, 모자랄 것 같은데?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laughs> 아, 저축을 너무 많이 했어. 아, 돈 모자래. 어떡해. 미치겠다. 아, 외식을, 그러면은, 외식을 일단 안 넣고요. 아, 이럴 수가. 바보 같은 짓을 했네요. 생필을 42,000원을 넣고요. 아, 진짜 바보야, 나는. 42,000원. 외식은 패스하고 집에서 데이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생필, 소설이 13,000원. 소설이 13,000원을 먼저 해줄게요. 소설이 13,000원.
보자. 예산이 얼마인 거야? 26만 3천 원이 있었는데 10만 원을 저축해버렸으니까 돈이 이렇게 없지. 16만 3천 원으로. 아유, 진짜 나는 바보다. 아무튼 이렇게 하고 마트, 외식 패스, 생필, 건강도 패스, 미용은 패스, 경조사도 패스합니다. 공과금. 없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통신비 없고, 교통비는 10,000원 해줄게요. 다음에 문화는 조금 패스. 소설, 성당. 성당에 5,000원. 그 다음에 기타 10,000원. 이렇게 하고, 이제 제 용돈 바인더를 채워보겠습니다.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오늘 패스하고 목요일 둘, 셋, 목요일은 4,000원. 목요일 4,000원. 금요일 1,000원. 토요일 3,000원. 일요일 5,000원. 월요일 5,000원. 화요일 5,000원. 네, 이렇게 예산짜기가 끝났습니다. 너무 지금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laughs> 외식 비용이 없다는 게. 아이고, 지금 계산기도 안 두들기고. 자, 아무튼 그러면은 손소독을 해주고요.
2월까지 이 핸드크림을 펑펑 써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한 달 결산 내는 것도 제가 조만간 한 달 결산 내는 영상으로 또 한번 찾아올게요. 한 달 결산 내는 거는 이렇게 영상으로 찍는 건 처음이라서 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뵈어요. 안녕!